네.
잭 다니엘과 함께 하시죠.
Cheers.
진짜 함께 하고 싶다. 언젠가 함께 할 수 있겠지?
뒤에 쌓아놓고 하고 싶다.
<laughs> 자, 이번에는 김연수 작가님의 단편 사월의 미,
칠월의 솔.
칠월의 솔이라는 단편집에 수록되어 있는 동명의 사월의 미, 칠월의 <laughs> 이 소설은 내가 개인적으로 되게 좋아하는 소설이고 김연수 작가님을 되게 좋아하게 된 계기이기도 하고,
넌 이거 보고 바로 음계 미와 솔을 생각한 거야?
음계라고는 생각을 하고 읽긴 했는데 생각하던 것보다 훨씬 더 낭만적이었어.
미와 솔이 음계라고 생각을 못했었어. 사월의 미, 아름다울 미, 칠월의 솔.
칠월의 솔, 푸르는 솔. 간단한 줄거리 정리를 좀 부탁드립니다.
음. 주인공이 있고 이 주인공이 사랑하는 여자가 있는데 여자가 이제 어, 유학을 가게 되면서 이제 마침 주인공의 이모 뉴욕에 있었기, 아 뉴욕이 아니라 어, 플로리다에 있었기 때문에 미국으로 유학을 간 여자친구를 보러 간 김에 이모를 만나서 이모가 어떤 삶을 살았고 왜 미국에 있는지 이모 얘기가 주로 되는 내용이지 사실.
유학, 이모, 플로리다. 음. 음.
그래서 이모는 잠깐 배우 생활을 했었고 그때에 이제 감독을 만나서
그 감독과 함께 사랑의 도피로 서귀포에 있는, 거기 내가 아는 데더라고. 아, 정방동. 내가 딱 들었을 때 알 수 있었던 이유가 그 정방폭포라고 있잖아. 음, 정방폭포가 있는 동네가 아마 정방동이겠지? 거기서 몇 개월 정도 지내는 동안 매일 밤마다 자기는 잠을 이루지 못했대. 자는 동안 그 정 감독이 사라져 버릴까 봐. 그때 막 비가 오면 함석 지붕, 지금은 슬레이트 지붕으로 바뀌었다고 했는데 함석 지붕에 떨어지는 빗방울 소리가 똑똑똑 이렇게 하다가
더 낮은 미 아닐까?
똑똑똑똑 칠월쯤 가니까 빗방울이 좀 더 세차지잖아. 똑똑똑똑 똑똑똑똑 이렇게 빗방울이 굵어지면서 미였던 빗소리가 솔까지 올라가더라. 몇 개월이라는 시간 내내 계속 가슴을 졸이면서 잠을 못 이룬 이모의 젊은 날에 대한 이야기인 거지. 이제 그 사랑의 도피는 그 정 감독의 부인과 아들내미가 맡겨놓은 거를 찾아가듯이 정 감독을 데려가면서 마무리가 돼.
결국엔 임신을 하, 하지 않았나?
맞아, 맞아. 정 감독의 아이를 가졌었어.
정 감독의 아이를 임신을 하지.
그 기간 동안.
정 감독도 결국엔 죽거든.
음,
그래가지고 그런 상처들 때문에 미국으로,
맞아, 맞아. 상처 때문에.
그래서 거기서 외국인 인연을 만나서
음, 뭐지? 폴인가? 폴! 폴 피닉스 아니고.
폴 오아 이거 아니고 폴을 만나서 살고 있는 와중에 주인공이 이제 여자친구와 같이 이모 집을
<laughs> 음. 그러면서 이제 이모랑 다시 이야기를 많이 하게 된 거였지.
그치. 결국에는 폴도 죽지.
그러니까,
자기가 사랑하던 사람을 다 잃고 혼자 남게 된 이모가 다시 이제 제주도로 오게 되면서,
음. 어, 한국으로 돌아오면서 그 기억이 있었던 제주도에 다시 자리를 잡게 되지.
엄마랑 이모랑 서로 험담을 하면서 이렇게 그런 앙숙 같은 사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막상 이모가 오니까 엄마가 맨날 내려가서 이모가 정착하는 걸 돕고 사실 엄청 가까운 사이였던 거지 사실은.
그러면서 이제 주인공도 어느 정도 나이가 들고 애기도 생기고.
음, 맞아, 맞아. 결국 그 이모 덕분에 결혼을 했지. 갑자기 이모한테 전화가 와. 이모 잘 지내요? 그러니까 어, 밤마다 나 폴이랑 잘 지내고 있어. 이모 그게 무슨 소리예요? 그러면서 이모가 하는 얘기가 다음 주 토요일 날 혹시 시간 되냐? 정 감독님을 만나기로 했는데 혼자 만나기 너무 떨린다. 그러니까 주인공이 이모 거기 서귀포가 무슨 천국이에요? 죽은 사람들을 계속 만난다고 하니까 그게 궁금하기도 하고 이모도 만날 겸. 근데 알고 보니까 폴이랑 잘 지내고 있다는 말은 폴이 되게 좋아하던 와인들이 있잖아. 원래 까뜩 있었는데 그걸 다 팔고 한 박스만 남겨서 한국으로 가져왔는데 매일 밤 그 한 병씩 열어서 두 잔을 이렇게 따라 놓고 두 잔 다 자기가 마시는 거지. 폴이 있는 것처럼. 정 감독의 이야기는 정 감독이랑 목소리 똑같은 사람이 어느 날 전화가 와가지고 받아보니까 자기 정 감독 아들이라고 하면서 그때 한번 보지 않았냐.
음,
우리 아빠 데려갈 때 앞에서 짬뽕 먹고 있던 그 꼬맹이가 나다. 아버지의 자료를 뒤지다가 그 젊은 날의 그 이모의 영상이랑 사진들을 발견을 한 거야. 그래서 그걸 직접 전해주고 싶어가지고 서귀포로 찾아오게 된 거지. 그래서 만나고 싶다.
음, 와이프와 아들이 와서 데리고 갔던 장소가 그게 짬뽕집이었단 말이야.
음.
중집이었단 말이야.
어, 마지막 식사가 어떤 중국집에서 그 넷이서 밥을 먹었다고.
맞아.
야, 그 가게는 몇십 년 동안 없어지지도 않네.
맛집인 거지. 소설은 그쯤에서 끝나지. 여기서 이모는 상당히 유쾌한 사람인 것 같아.
겪었던 그런 불행들이 있잖아. 정 감독도 불륜이었지만 정 감독도 먼저 떠나보내고 뱃속에 있던 아이도 주인공의 어머니인 언니가 빌고 빌어서 지우게 되고 그 고통을 딛고 미국으로 넘어가서 행복하게 살던 그 폴도 눈알이 누래졌다고 당뇨 같은 거에 걸렸나 봐. 폴도 잃고 풍파를 겪고 이제 제주도에 혼자 내려와서 살고 있는데도 모든 순간 유머를 잃지 않고 있던 되게 강하고 재밌는 사람이었어.
나는 이게 사랑을 어떻게 간직하고 사는지. 여기선 이모는 사별을 한 거였잖아.
음,
어쨌든 우리도 너나 나나 살아가면서 사랑하는 사람들이 생기고 이별한단 말이지.
음, 음,
어떻게 가슴에 간직하면서 살아가는지가 중요하다라는 메시지를 남기는 것 같았거든.
음, 음. 되게 그 이모가 되게 삶을 풍성하게 살아가고 있다고 생각이 들었어. 그러니까 정 감독의 환생처럼 느꼈다던 아들 정 감독, 아들도 감독이잖아. 아들 정 감독을 통해서 자기의 젊은 날의 행복을 되새겨보고 폴이 좋아했던 와인을 매일 밤 한 잔씩 마시면서 현재 자기 자신의 충만한 마음을 잘 되새기고 그럴 수 있는 사람인 것 같다. 그 성격을 닮은 주인공이 이모를 보면서 삶과 사랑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고 자기 가족의 그런 장난치는 방법을 익힌 자기 와이프랑 함께 그 우리 집안의 말장난을 서로 나눈다고 이야기하잖아. 가족들의 사랑하는 방법이 나온 그런 이야기 아닐까.
이게 짧, 진짜 짧기도 하고 읽긴 되게 편해.
음. 음. 주로 김연수 아저씨의 소설들이 다 이런 느낌이 많아. 뭐랄까, 예쁘다 그래야 되나? 말랑말랑하고 되게 낭만적이고.
위트도 많이 섞여 있는 것 같아.
음.
나랑 이모랑 장난도 치고 어, 막 농담 따먹기도 하고 다서
티키타카가 되게 잘 되지. <clears throat> 어, 되게 재밌는 대목이 그 정- 아들 정 감독이 하는 얘기가 이모의 본명이 차정신이잖아. 그 차배우님이 되게 젊을 때 너무 아름다우셨다라고 이런 얘기를 하니까 주인공이 이모가 워낙 서구적인 미인이신데 아 제가 국문과라 <laughs> 약간 이런 얘기를 해.
음,
그러고 나서 식사를 시키는데 이모가 주인공한테 국문과는 김치랑 밥 먹을 거지? 그런 그 장난을 막 오- 주고받는 게 되게 재밌었어. 여기서는 불안한 마음을 함석지붕에 떨어지는 빗방울의 음계로 표현을 했잖아.
음.
너는 어떤 기분이나 감정이 이런 공감각적인 형태로 너한테 전달되는 그런 게 있어?
공간감, 공감각, 공, 공간감.
공감각, 공감각. 아니지. 공감각.
그러니까 나는 이게 나는 계절을 냄새로 느낀단 말이야.
다른 얘기해.
아, 그래? 알았어.
어디 재탕하려고.
너는 뭐가 있어? 너는 또 음악 하니까 내가 알고 있거든. 뭐 만났던 사람과 사랑했던 것들을 다 음악으로 만든다는 걸 알고 있었어. 그 감정들을 다 지금 <laughs> 음악으로 공감각적으로 뭐 하고 있는 거 아닌가? 나는 그게 있어. 그 비가 막 이렇게 오면 이 먼지 냄새가 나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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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비 냄새랑 같이 섞여서. 나는 그게 좀 약간 슬픈 감정이 좀 있거든.
음,
내가 어릴 때 좀 집이 좀 막 어려운 집에 살았을 때, 아니 <laughs> 그러니까 화장실도 밖에 있고 뭐 예를 들면 뭐 수도가도 이제 밖에 있는 경우였어.
너무 슬픈 얘긴데? 아, 음,
오랜만에 비가 오면 당연히 먼지 다 이렇게 올라오면서 먼지 냄새가 나. 거기서의 맡던 냄새랑 비가 오랜만에 왔을 때 냄새가 비슷하단 말이야. 그래서 그런 감정이 좀 슬픈 감정이 조금 있어.
음. 그 당시에 좀 느꼈던 감정들이 좀 긍정적인 것만 있진 않았나 보다. 나 그런 거 있어. 어릴 때 난 엄마랑 둘이 살았잖아? 방학 되면 내가 집에 혼자 있는 경우가 많았어. 낮쯤에 심심하니까 옛날에는 뭐 컴퓨터도 되게 제한적이어가지고 지금 같지 않았잖아.
왜 제한적이야? 너 혼자 있는데. 사양, 아, 그치.
일단 컴퓨터가 좀 좋지 않았고, 어, 뭐 천리안, 나우누리 하던 그런 때야.
사양이 딸리니까. 아, 맞네.
그 모뎀
아, 그래. 아, 어. 아, 맞아. 그, 아, 그때 그,
컴퓨터로 논다는 생각은 별로 안 했고 엄마 방 가가지고 엄마 방엔 티비가 있었거든. 저기 뒤통수 튀어나온 그 브라운관 티비를 켜놓고 낮에 투니버스를 봤어.
음,
그때 많이 봤던 게 그 프랭클린 알아? 거북이 프랭클린.
거북이 프랭클린이요?
얘가 좀 되게 뭔가 무기력한 애거든. <laughs> 그거를 이렇게 무한정으로 보고 있어. 그래서 내가 아무것도 할 일이 없을 때 들어오는 햇빛을 느끼면 되게 쓸쓸했어. 응.
오히려?
그러니까 그 시간이 나는 그러니까 나 지금 즐거웠던 얘기를 하는 게 아니야.
아, 그래?
<laughs> 어, 시간이 멈춰버린 느낌도 들고.
완전히 똑같은 상황인데 나는 그게 좋았거든. 어릴 때 그 노란 장판 있잖아. 노란 장판에 이렇게 누워있으면 햇빛이 들어오는데 이제 하얗게 그냥 빛이 이렇게 쑥 들어온단 말이야.
아, 그치. 그리고 먼지가 한두 개 보이고 이렇게.
맞아. 아름답다라 그래야 되나?
음, 평, 평화롭고.
미장센이 저- 어, 평화롭고 되게 좋은 기억으로 있단 말이야.
음.
좀.
너는 대가족이었잖아. 형제가 셋이니까. 나는 혼자였잖아. 그 집이 너무 조용한 거야. 하루 종일 나 혼자 있으면서 티비만 떠드는데 티비는 뭔가 옛날 거를 해. 그러니까 내 현재가 없어진 느낌이 막 들고 그랬던 것 같아.
음,
그 엄마가 얘기하기를 니네 이모는 어렸을 때부터 그 장래 희망을 적으라고 했을 때 미국 놈 마누라라고 적었다고 했잖아.
아, 어.
근데 이모는 나중에 얘기해보니까 뭔 소리냐, 내가 누구 때문에 미국 놈 마누라가 됐는데 막 얘기하기를 하잖아.
아, 아.
너의 어렸을 때 꿈은 뭐였니? <laughs>
어, 다 똑같이 사실 어릴 때 뭐 과학자 되는 거 뭐 이런 거밖에 없었거든.
어,
그래서 나는 그래서 과학경시대 같은 거 나가고 어, 과학상자 조립하는 것도 하고 커서 보니까 나는 과학이랑 전혀.
어, 과학상자. 어. <laughs> 근데 나 같은 경우에는 아파트 단지의 경비 아저씨들한테 그렇게 인사를 잘하고 다녔대. 내가 귀도 크잖아. 그래서 이 귀 모양도 그렇고, 어우, 국회의원 시키라고.
아,
<laughs> 그러니까 뭐 지금도 뭐 그, 그다지 막 외향적이진 않지만 지금보다도 더 뭔가 이렇게 쑥스러움이 많은 어린 시절을 보냈단 말이지. 그래서 사실 뭐 정치인이나 뭐 대통령에 대한 생각은 안 해본 것 같아, 나는. 나는 오히려 막연하게 생각을 했던 것 중에 도예가가 멋있어 보였어.
어, 사랑과 영혼에 나오는 그 그거 보고 그런 거 아니야?
어,
또 더러운 생각으로.
열 살짜리한테 더럽다고 지금 얘기할 수 있어? 그러니까 무언가 만드는 것에 대한 갈망이 그때도 있었던 것 같고 되게 집중하는 모습이 딱 그 보이잖아.
음,
그 도예가가 특히 그런 것들을 봤을 때 뭔가 멋있어 보였던 것 같고, 도예가, 그리고 경찰, 이거는 그냥 뭐 많이들 남자애들이 많이들 갖는 그런 어 그리고 군인 아저씨는 되게 안 되고 싶었고, 근데 돼버렸지.
아, 아, 그치, 그치. 정의감이 있으니까 어릴.
<laughs>
음악은 뭐 이렇게 얘기했지만 뭐 어떤 분위기인가?
내가 워낙 잘 알고 되게 여러 번 본 소설이긴 하거든. 내가 담아내고 싶었던 그런 이미지가 있어. 새로 정착한 그 예래동의 집에서 포를 떠올리면서 와인을 두 잔 따로 놓고 함께 마시는 그런 밤의 풍경. 되게 평화롭고 사랑이 충만한, 비록 이 사람은 없지만 그런 풍경을 생각을 하면서 쓸쓸하지만 슬프지 않은 이야기를 하고 싶었어.
음,
어떤 공간감이 느껴지는 그런 음악을 만들고 싶었다. 어떤 분위기가 흐르는.
괜찮네.